헛, 한 번 더. 헛, 잣, 가자. 몸이 가벼워. 가자. 높게.
비켜라.
헛, 헛.
비켜.
이건 넘어지지 넘어지지 않게. 이건 네. 너 선물이야. 먼저 갈 먼저 갈게. 신속하게. 넘어지지 않게. 헛. 넘어지지 않게. 신속하게. 가자. 선물. 헛. 넘어지지 않게. 신속하 신속하게. 먼저 갈 단숨에 가자. 단숨에 헛. 잣. 간다. 간다. 그림자 공격. 헛. 헛. 넘어지지 않게. 아직 헛. 한 번 더. 가자. 헛. 한 번 더. 그림자 공격. 헛. 점프. 헛. 헛. 넘어지지 않게. 헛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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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숨에 가자. 헛. 잣.
간다.
가자. 헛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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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잣. 헛.
탈락이야.
미안해. 내가 실수했어. 좋아. 도 여기야. 단숨에 먼저 갈게. 가자. 단숨에 가자. 헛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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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림자 공격. 헛. 가자. 한 번 가자. 헛. 한 번 더. 높게. 이건 점프. 높게. 헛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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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헛. 헛. 높게. 신속하게. 넘어지 신속하게 점프. 단숨에 높게. 가자. 그림자 단숨에 가자. 헛. 넘어 이건 헛. 한 번 더. 먼저 가자. 이건 넘어지지 넘어지지 않 넘어지지 않 넘어지지 신속하게 단숨에 넘어지지 않 먼저 헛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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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헛. 점프. 그림자 공격 가자. 높게. 헛. 헛. 못 피할걸?
좋아.
신속하게 넘어 가자.
영원히 어둠에서
그림 헛. 높게 가자. 단숨에 가자. 넘어지지 넘어지지 않 먼저 가 단숨에 가자. 단숨 단숨에 가자. 단숨에 가자. 헛.
타임 아웃.
미안해. 내가 실수했어.